류현진의 메이저리그 데뷔, 류현진's 엠엘비 debut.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저리그 데뷔를 한 류현진 씨에 대해 얘기해봐요.
그렇죠. 이천십삼 년에 메이저리그로 진출한 류현진 씨. 그 첫 이 년 동안의 활약은 정말 기억에 남는다고 해야 할까요?
맞아. 십사 승을 거둔 그는 대단했지만 한화에서의 마지막 시즌은 이천십이 년에 구 승에 그쳤네요.
그래도 그때의 기록을 보면 평균 자책점 이 점 육육, 삼진 이백십 개라니. 정말 인상적이었죠.
이천십이 년 한화 이글스의 상황, 한화 이글스 in 이천십이.
이천십이 년 한화 이글스의 상황을 얘기해 봅시다. 그 해는 투고타저 시기였는데
그 중에서도 한화 타선은 정말 답답한 흐름을 보였어요. 타율이 이 할 사 푼 구 리로 칠 위라니.
그런데 투수진도 좋지 않았네요. 팀 평균 자책점이 사, 오십오로 최하위라니. 그때 그 상황이 참 어려웠겠죠.
이천십이 년이 정말 도전의 해였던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류현진이 떠나게 되었는데 그 이후 한화는 여전히 우승이 없었죠. 류현진의 개인 성적, 류현진's individual performance.
류현진 씨의 개인 성적은 정말 눈에 띄었어요. 이천십이 년 시즌에 완투도 하고 백팔십이 삼분의 이 이닝을 던지다니.
그리고 그의 평균 자책점이 이, 육십육, 삼진은 이백십 개. 이게 류현진이 메이저리그로 진출하기 전에 했던 쇼케이스의 효과인가 봐요.
그때의 류현진은 정말 마지막 조각 같은 존재였네요. 투수 노름이라고 하지만 팀도 중요하죠.
그렇다고 한화 타선의 상황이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류현진이 미국으로 떠났을까요?
미국으로 떠나는 이유, Reasons for Leaving for the 유에스.
이천십이 년 구 승에 머무른 이유가 궁금하죠. 백 승을 채울 수 있었는데 결국 구 승에서 멈췄네요.
그때 한화는 리그에서 하위에 머무르고 있었죠. 류현진 씨가 떠나면서 팀 상황이 크게 변하지 않았어요.
미국으로 떠나기 전에 그는 미완의 과제를 남기고 떠났다는데 그게 과연 미국에서 어떤 모습으로 이어졌을지 궁금하네요.
어쨌든 류현진이 개막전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면 올 시즌이 기대될 것 같아요.
한화의 여러 해 동안의 성적 및 리빌딩, Hanwha's performance and rebuilding.
십일 년 동안 우승이 없다니. 한화는 참 힘들었겠죠.
그래도 최근 오 년간 리빌딩으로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아요. 여전히 어려웠지만 말이죠.
그래도 이제는 팀이 반등을 준비하고 있대요. 류현진은 물론 다른 신인들도 기대가 크죠.
그 신인들 중에는 문동주, 김서현, 황준서 같은 유망주들이 있고 팀의 불펜진도 확실히 갖춰지기 시작했어요.
한화의 신인들과 향후 전망, Hanwha's rookies and future prospects.
리빌딩에서 나온 신인들이 팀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나 봐요. 문동주가 신인왕에 오르기도 했고.
그리고 황준서는 좌완 투수로서 빠른 공을 던지면서 즉시 전력감으로 평가를 받고 있대요.
박상원이 십육 세이브를 기록하고 주현상, 윤대경, 김범수 등의 불펜진도 믿을 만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 시즌은 기대가 크다는 거네요.
불펜진 및 투수진의 상태, bullpen and pitching staff.
박상원이 뒷문 단속에 나설 예정이라니. 불펜진도 정말 확실하게 갖춰지고 있어요.
타선에서도 투자 결실이 기대된다고 하니 올 시즌은 정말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외야수 채은성과의 계약도 육 년 총액 구십억 원이라니. 그의 업적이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돼요.
어쨌든 한화가 이번 시즌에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기를 기대해 봐야겠어요.
타선의 투자와 향후 전망, Investment in hitting and future outlook.
안치홍을 영입했다니. 그의 타격 감각과 내야 수비력이 한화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류현진이 최근 좋은 몸 상태로 훈련하고 있는 것도 듣고 있고 개막전에 선발로 나설 가능성이 높다니 기대돼요.
최근에 한화의 분위기도 확실히 다르다고 하니 이번 시즌은 정말 기대가 크네요.
그래도 어떤 일이 일어나든 한화의 역사에 새로운 장을 열어줄 만한 시즌이 될 것 같아요.
류현진의 계약 상세 정보 및 약속.
어이, 이거 봐봐. 류현진이 팔 년 계약에 백칠십억 원이라는데?
완전한 복권다. 한화가 대박을 쳐냈네.
백칠십억이면 한국 야구 최고액이라더라.
그래도 뭔가 약속이 있었나 봐. 힘이 있을 때 한화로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다년 계약 거절하고 있더라고.
힘이 있을 때 돌아오겠다니? 그냥 너희한테도 그런 약속 해볼까?
나 힘이 없어서 그런 약속 못 지킬 것 같아. 아무튼 류현진이 기대되는 시즌이 될 것 같다.
류현진의 성적과 고전 가능성.
허허. 류현진이 토미존 수술 받고 난 뒤 직구 구속이 낮아졌대.
그런데 성적은 괜찮더라. 지난해에 빅리그에 복귀한 류현진. 열한 경기에 삼 승 삼 패를 기록했어.
직구 빠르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구와 무브먼트야.
맞아. 야구는 직구만큼 중요한 게 많아. 그리고 류현진은 여전히 평균 이상의 제구를 보여주고 있어.
야구는 예측이 힘들어. 류현진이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돼.
류현진과 고영표의 비교.
이 기사에는 류현진과 고영표를 비교하고 있던데.
그래. 류현진은 평균 직구 구속이 낮아진 대신 여러 가지를 고려한 평가가 높다고.
고영표도 좌완이면서 제구에 자신 있다는데 평균 구속은 백삼십사 점 육 킬로미터에 불과하대.
근데 최근 삼 년간 오백이십삼 삼분의 이 이닝에 십 승을 거둬. 평균 자책점도 이 점 구구로 꽤 괜찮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네.
직구 속도만큼 중요한 게 많아 보이네. 둘 다 재미있는 선수들이다.
류현진의 개막전 선발 가능성 및 떨어진 평균 직구 구속.
이 기사에는 류현진이 개막전 선발로 나서기에 몸 상태가 충분하다는 얘기도 나와.
그리고 토미존 수술 후 이에서 삼 년 차에 팔이 더 편해진다고 해서 구속이 높아질 수도 있다는데.
어쩌면 돌아온 괴물이 될지도 모르겠다는 거네.
그렇게 되면 기대치가 더 높아질 텐데. 기사도 흥미진진하게 써놨네.
진짜. 야구는 예측이 힘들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정말 궁금하다.